이번 영상은 출강 결과 등록 및 진행 상태 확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예술강사 지원사업 시스템에 로그인을 하고 교육활동의 출강 결과 관리를 클릭하여 이동합니다. 출강 결과 관리 메뉴로 이동하셨다면 출강 결과를 등록할 학교를 확인하시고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업 연도 및 출강 학교의 배치 정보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 수업일과 수업 유형 그리고 수업교시를 선택합니다. 이때 수업 시수는 수업 유형과 수업교시 선택에 따라 자동 입력됩니다. 수업 대상 및 수업 주제, 수업 내용을 작성합니다. 이때 수업 내용은 최소 50자 이상 최대 500자 이내로 작성해야 하며 특이사항에 작성할 내용이 있다면 최대 500자 이내로 작성합니다. 출강 결과 내용을 모두 입력하셨다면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안내 메시지에 표기된 학교명, 수업일, 수업 시수를 확인해 주시고 이상이 없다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제출이 완료되면 이와 같이 출강 결과가 등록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출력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제출한 출강 결과가 정상적으로 제출되었는지 진행 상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검토 결과 또한 진행 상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출강 결과 등록 및 진행 상태 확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